우리 귀염둥이 가지씨 좀 봐주세요. <laughs> 제가 지금 부엌에 그릇 같은 거 다 안으로 집어넣고 다 건조됐으니까 집어넣고 정리하고 오니까 <laughs> 뒹구리 숭숭 집에서 자다가 지금 이러고 있는 게 제 생각에 본인이 이제 할미가 들어가자고 그럴 거 뻔히 아는 것 같아요. <laughs> 시간이 됐다는 걸 아는 것 같아요. 아유, 우리 귀염둥이. 아유, 그냥 좋아. 누우면, 응? 엄청 좋아. 우리 같이. 아주 눈치가 빤하다니까. 아, 이렇게 누워가지고 <laughs> 지금 이렇게 누워있는 자체로도 우리 가지씨는 너무 좋아서 <laughs> 편해 보여요. 할머니 이쪽에서 좀 볼게, 가지야. <laughs> 아유, 어쩜 좋니, 아주. 응? 어떻게 그렇게 꾀가 멀쩡할까? <laughs> 아니, 거기서 자던 길에 더 자야지. 할머니가 당장 들어가자는 것도 아닌데 왜 나와가지고 터널에다가 몸을. <laughs> 아유, 참. 아유, 좋아. <laughs> 아유, 아우, 덥다. 가지야, 왜 이리 웃겨? 응? 할머니 너 때문에 웃겨 죽겠어, 아주. 에이, 가지가 안 들어간다 그러면 할미도 거실에서 자잖아. 뭐 이렇게 걱정을 하고 그래. 어제도 거실에서 자다가 뒹구리로 들어가길래 제가 방으로 들어갔거든요. 또 왔어? 아이고 참. 지금 등 뒤에 있어요. 요렇게. 응? 한 바퀴 도는 거야? 한 바퀴 이렇게 돌고. 아유 좋아. 아야, 아야. 아유 참. 할머니 여기 있어. 어디 안 가? 응, 또. 응, 또. 가자.
왜 이렇게 하세요? 아유, 뭐. 아, 그러면 한 자리에나 있어. 할미 이렇게 계속 움직이게 하지 말고. 응? 자리를 뭐 앞뒤 옆으로 왔다 갔다 해. 아, 참. 꼬리. <laughs> 귀염둥이. 아이, 참. 어쩜 좋아, 우리 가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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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이고, 우리 가지씨. <laughs> 아이고. 꼬리 할미 발에다 올려놨어? 이렇게. 가지 얼굴 좀 보여줘. 그렇게 보이는 얼굴 너무 귀엽더라, 너. 응? 아이고. 아이고! 확 했어. 아까는 막 그거 맘마 급하게 먹고 물 마시고 막 뛸 때는 뛰고 나서 그거 쓰담쓰담 아주 해줬더니, 그 이제 막힌 것 같아가지고 쓰담 해줬더니 아주 트림하듯이 그냥 푹 하고서는 괜찮아지더라고. 트림하는 소리를 내더라고요. 지금 요렇게 하고 누워있어요. <laughs> 가지 이렇게 누워있어. 할미가 또 앞으로 네 얼굴 보러 가면은 네가 또 편하게 못 누워있으니까 할미 여기서 뿅 할게. 우리 가지를 이렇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 튀김이 여러분들도 굿밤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이고 진짜 가진 터널 사랑꾼이야. 응? 가지씨 터널 사랑꾼. 에이, 지금 할미가 가지가 물 먹고 와서 또 푹푹 살에 걸리길래 쓰담쓰담 해줬더니 좋아서 그렁그렁 하는 거예요. 또, 또, 또. 야, 왜? 응? 아유, 예뻐. 어디 보자. <laughs> 할미 다리 냄새 맡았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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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지 좀 마. <laughs> 뭐 하려고? 응? 가지야. 가지씨 뭐 하려고 그래요? 네? 아이고. 또 돌아, 또 돌아. 아, 맨날 돌아, 지금. 지금 제 옆에 있는 거예요. 가지야. 지순이 놀고 싶어? 지순이 노래 해줄까, 할미가? 또. 아, 진짜. 아, 얘 좀 봐, 얘 좀 봐. 할미 무릎에다가. 부비부비. 아이고. <laughs> 어휴. 지순이 노래 한번 하고 잘까? 지금 11시가 넘었는데. 어떡하지? 가지 졸리운데 지금까지 잤는데 그냥 자자. 괜히 뛰면은 잠 달아난다. 그래, 그렇게 누워서 쉬다가 자. 할머니 옆에 있어줄게. 또 뭐 하시게? 아, 여기 터널에서 어디 있게? 화장실 가고 싶어? 아, 그래? 그럼 가. 응, 할머니 같이 갈게. <laughs> 어디? 아니야? 뭐? 뭐 하고 싶을까? 화장실이네. 응, 가자. 이리 와. 응, 이리 와. 이리 와. 어떡할래? 안 들어올래?
저거 캐슬 잠궈야 돼. 다녀와. 옳지. 화장실 들어갔어요. 가지씨 화장실 간 사이에 제가 거실 불 끄고 들어왔거든요. 그랬더니 거실에 갔다가 맘마 먹고 이리 들어왔어요. 그래서 할미 발가락 갖고 조금 놀다가 지금 누운 거예요. 하품 계속 하더니. 근데 제가 지금 핸드폰 키니까 또 일어나는 거예요. 뿅 소리 듣고서는. 제가 베란다 불이랑 꺼줘야지 잘 것 같아요. 가지야, 누워서 자. 할미 불 꺼줄게. 응? 할미 지금 누웠어. 가지씨 누워서 주무세요. 할미 뿅 할게. 꼼짝도 안 하네. 뿅.
가지 불 꺼줄게. 잘자. 안녕. 우리 가지씨가 여기서 잠들었었는데 제가 잠든 사이에 저기 가서 자고 있어요. 아이고, 가지 깨기 전에 빨리 불 꺼줘야 되겠어요. 가지야, 잘자. 어? 응, 알았어, 갈게. 지금 한 10분 정도는 <laughs> 앵앵거리는 것 같아서 진짜 참다 참다 제가 일어났어요. 아유, 벌써 그렇게 좋아? 아유, 우리 가지 지금 3시 5분이야, 가지야. 응, 그렇게 좋아? 눈부시지, 불 켜니까. 응. 가지 잘 잤어, 아주 착해. 응. 할미가 안 일어나려고 아주 모르는 척 그냥 참다 참다 할 수 없이 일어났다. 너무 계속 그래서. 가지 잘했어. 어떻게 여기는 불 안 켜도 되겠지? 가지야. 불 켜면 눈부시니까. 뛰어놀 거 아니니까. 아이고 좋아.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참. 아이 그랬어. 응, 그래. 할미 쓰담쓰담 해줄게. 요거 끄고 해줄게. 뿅 하자. 응, 뿅. 우리 가지 어디 <laughs> 숨었나? 응? 우리 가지. 아이고, 요거 누굴까? 제가 벽에 가지러 갔다 온 사이에 가지씨 또 요렇게 숨었어요. 아이고 예뻐. 가지야, 할미 지금 안 들어가. 벽에 갖고 왔어. 안 숨어도 돼. <laughs> 아이고, 어디 보자 우리 가지. <laughs> 안 숨어도 돼. 응. 귀여워. 아이, 윙크했어. 아이고. <laughs> 아이, 뭐 하는 거야. 아우, 더워.
아이고, 우리 가지씨. 응. 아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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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이고, 그냥 좀 있어. 할미, 그럼 빙글빙글 돌아야 되잖아. 응, 여기 있어. 그래. 아이, 잘했다. 우리 가지씨 잘했어. 응, 예뻐. 응. 그래도 오늘은 부르는 게 이렇게 조르는 것처럼 앵앵거리지 않고 이렇게 귀엽게. 그래서 아이고, 그냥 눕네. 그냥 누워. 참다 참다 안 나올 수가 없었어요. <laughs> 너무 안 됐어가지고. 어쩜 그렇게 계속 그래. 아유, 지금 요렇게 하고 지금 할미 발 <laughs> 요렇게 하고 있어요. 항상 이렇게 붙어 있으려고 그래요. 우리 가지씨. 어디 보자. 에이. <laughs> 이거 끄자. 응. 가지 할미랑 있는 거. 응. 오. 가지씨 꼬리 발. 지금 꼬리 계속 살랑살랑해요. <laughs> 아, 가지씨 그러게 있기 없기. 응? 아니, <laughs> 거기가 경계선이니? 왜 맨날 거기서 그래? 아, 알았어. 맘마 달라고? 알았어. 맘마 있는데 습식 달라 그러는 거지? 알았어. 어. 잠깐 기다려. 할미 맘마 줄게. 어, 아유, 요렇게 해주고. 알았어, 알았어. 어. 잠깐만 기다리세요, 가지씨. 우리 가지씨 습식 맘마 아주 잘 먹었어요. 아주 맛있게 한 번에 거의 다 먹었어요. 한 숟가락 조금 남겼나? 그러고서는 이 자리로 와서 그루밍 열심히 하고서는 지금 다시 졸린지 이렇게 누웠네요. 가지야, 요즘은 이 자리에서 잠자는 거 시작을 하더라. 응? 여기서 이제 아침잠, 새벽잠이지. 자려고. 그래, 자. 할미 비켜줄게.
가지 어제 오늘 새벽이죠. 제가 같이 나와서 거실에서 자다가 가지는 나중에 캣폴로 올라가서 아예 잠들더라고요. 저는 여기서 자다가 소파에서 자다가 가지가 이제 캣폴 위에서 잠들은 다음에는 저는 방에 가서 잤거든요. 그랬더니 6시에 이제 깨우러 온 거예요. 가지는 6시 전에 일어났어요. 그래서 지금 아침밥만 먹고 다시 자겠다고. 가지 좀 자. 할머니 여기 있을게. 뿅 할게. 응, 졸려. 할머니 쳐다봐. 아이고, 돌아누우셨어 우리 가지씨. 아주 여기서 그냥 고개를 쭉 떨구면서 곤히 자던데 할미 할비 얘기하는 소리에 시끄러워서 또 깨셨구만. 아이, 가지야 잘 자. 꼬리는 다리 위에다가 이렇게 발 위에다 올려놓고. 오늘 날씨 너무 좋대. 미세먼지도 없고 아주 쾌청하고 좋다 그러네. 튀김이 여러분, 새롭게 또 한 주가 시작되었네요. 이번 한 주도 건강하고 즐겁게 화이팅 하십시오. 저희도 가지와 함께 <laughs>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겠습니다. 아이, 가지 솜방망이도 좀 보여줘. 응, 예뻐. 감사합니다.